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노경원입니다. 오늘은 질필러 제일 유명한 거 세 개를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먼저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원더필이고요. 어, 사람의 진피 콜라겐을 이용한 필러예요. 이렇게 가루 제형으로 되어 있고 여기에 한 삼 씨씨 내지는 사 씨씨 정도의 생리식염수를 섞어서 어, 주사하게 됩니다. 어, 이것의 장점은 포인트 주기에는 굉장히 적합해요. 단단하기 때문에. 아, 반면에 볼륨을 주기에는 조금 아쉬워서 다른 히알루론산 필러하고 어, 섞어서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이거는 거의 반영구적이고요. 좀 단단하게 남을 수 있어서 호불호가 갈릴 수가 있어요. 어, 제거하기 위해서는 수술적인 방법이 필요하고요. 가성비는 굉장히 좋습니다. 두 번째는 요 히알루론산 필러인 브이필인데요. 오 씨씨 단위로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고 이마나 코에 넣는 필러보다 약간 좀 더 탄성을 가져가는 필러예요. 그래서 소위 그 마우스패드 보호대 있잖아요. 거기 그런 이제 탄성 정도의 질감을 가지게 되고 한 일 년에서 이 년 사이 정도로 갑니다. 어, 요거는 hyaluronidase로 녹일 수 있는 필러예요. 마음에 안 들면요. 근데 그런 경우는 보진 못했어요. 마지막으로 요 윙크필입니다. 아, 요거는 이제 덱스트란 필러이고 일 씨씨 단위로 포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가격이 비싸서 어, 전체적인 볼륨을 채우는 데 사용하시는 분들은 드물고요. 어, G-spot 같은 포인트를 줄 때 많이 사용합니다. 한 일 씨씨 정도 내지는 삼 씨씨 이내에서 어, 포인트 주는 데 많이 쓰세요. 비싸서요. 물론 볼륨을 다 이걸로 채우면 좋겠지만 가격적인 부담 때문에 그렇게는 못하고 어, 대개 한 이 년에서 오 년 정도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제일 많이 알려진, 어, 질필러 세 가지를 오늘은 소개를 드렸고요. 어, 진료 경험상 굉장히 만족도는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질이완증으로 고생하고 계신 분들, 어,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요실금에도 도움이 돼요.